자, 왼쪽 팔꿈치를 정말 걸쳐.
맛 없어? 너무 많은데. 응? 내가 생각하던 새우튀김 아니야.
내 간장이야?
응.
5,000원 받았어.
응. 순대도 있다. 우동도 있고.
맛있죠. 지각 전문점. 의미가 있는 거야, 지금.
응. 그러면
그래도 맛있는 거 먹는 건 좋은 거 아니야? 스킬이 별로던데. <laughs> 그리고 그냥 하고 있는 중이었다. 봐봐, 굴이 안에 있어. 씨앗이.
아직 꿀을 만나지 못했어.
냉동 탕후루 아닙니다. 생딸기로 만든 생탕후루입니다.
어때? 우와.
뭐.
닭껍질 튀김. 코코넛 새우. 오. 랍스터.
상관없어.
어?
식빵 골목.
아?
이만큼을 배 먹었는데 아직 만나지 못했어.
나 빨리.
나도 이 밑에. 한국 방문해. 한국에는 좀 <laughs> 한국 방문해 포스터에 제일 많이 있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신난 거 보였어?
뭐 하나 책 하나 살게?
나책?
뭐 하나 책 하나 살게? 영어 책 하나 할래?
언니들이 스터디 다시 하자던데.
응.
틱톡에 사진 업로드해.
음.
들어오셔서 구경하셔도 돼요.
네. 여기 초코비는 거기.
사진 안 쓸걸?
근데 뭐 찍는 사람은 나밖에 안 보이네. 이게 뿌듯하겠냐? <laughs> 깡통시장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머리 진짜 이상하다.